자, 일단 11번. 11번은 그냥 기니디 문제가 오랜만에 나왔는데 별거 없죠. 그냥 이게 위치니까 속도는 미분하면 되죠. 이게 속도 함수고 이걸 또 미분하면 가속도 6t 빼기 2가 되죠. 일단 그래서 1에서 위치는 여기다 1 대입하면 0이니까 틀렸죠. 그리고 1일 때 여기다 대입하면은 0이니까 맞죠. 그리고 운동 방향이 바뀌는 시각의 가속도를 구하는 건데 운동 방향이 1일 때 바뀌겠죠. 왜냐, 속도가 0이니까. 아니면 이걸 인수분해해주면은 이렇게 되는데 이게 그래프가 1에서 이렇게, 근데 어차피 시각은 0보다 커야 되니까 이 기준을 생각하면 1에서 부호가 바뀌잖아요. 그럼 이게 무슨 소리냐, 속도의 부호가 바뀐다는 소리는 마이너스로 갔다가 0 됐다가 다시 이렇게 플러스로, 즉 운동 방향이 바뀐다는 소리니까. 그래서 지금 이 많은 시각 1일 때 가속도를 여기다 1 대입하면 4니까 맞죠. 그래서 정답은 5번입니다.